느헤미야 10장. 네, 지난 장에서는 온 백성들도 이제 결단을 하고 그 다음에 지도자들이 언약을 체결을 자기네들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언약을 쓴 것을 인봉을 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다 인봉을 했다. 그리고 이제 10장에는 그거에 따른 후속 조치들을 취하고 있어요. 그 인봉한 자는 하길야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와, 가장 이제 솔선수범한 사람이 느헤미야와 시드기야다. 그래서 느헤미야급에 해당하는 그 지도자가 이제 시드기야가 있는 거죠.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두 사람이 이제 제일 먼저 앞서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이름이 쭉 나와요. 쭉 나와서 이제 그 언약에 인봉한 사람들 명단이 쭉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다 지도자들이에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명단이 쭉 나오는데요. 스라이아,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그 다음에 이제 핫두스 이 사람은 이제 3차 귀환한 사람인 것 같아요. 스바냐, 말룩, 하림, 무레모, 노바디아, 다니엘도 3차 귀환할 때 온 사람들. 그러니까 3차 귀환할 때 그 사람 느헤미야만 온 것이 아니라 그렇게 이제 같이 따라온 사람들이 있는데 소수의 인원이 왔었다는 거예요. 소수의 인원들이 여기 이제 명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다음 7절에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그다음 마아세야, 빌게, 스마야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그래서 제사장 명단이 쭉 인봉한 제사장 명단이 나와요. 그게 이제 21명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21개 가문이 서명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레위 사람 아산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 그의 형제 스바댜, 호디야, 그리다, 글라이아, 하난, 미가룹, 하사비아, 삭굴, 세레비아, 스바냐, 호디야, 바디, 브누야. 그래서 이제 레위 사람들, 레위 가문에서는 17 가문이 이제 서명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14절부터는 이제 백성의 지도자들, 우두머리들이죠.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모압, 그 다음에 엘람 삿두, 바니.
바로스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1차 귀환한 사람들이고요. 그 다음에 반모압, 엘람 뭐 이렇게 1차 귀환한 사람들까지 명단이 다 섞여 있어요. 그래서 나이 차이가 이제 80년 정도도 나고, 그 다음에 1차와 2차와 3차도 한 14년 이렇게 횟수 차이가 나는데 이름이 다 섞여 있다는 얘기는 가문이라는 얘기예요. 가문. 가문의 지도자들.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웨 아딘 아텔 히스기야 아술 호디야 하숨 베세 하립 아나돗 도베 마프야스 무슬람 헤실 무세사벨 사독 얏두아 블라디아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니아 하숨 할르헤스 빌라소벡 룸 하삽나 마세야 아이야 하난 아난 말루카림 바나인이라. 총 합계가 이제 백성의 우두머리들 숫자를 세보면은 44개 가문이 이제 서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가문의 대표들이 서명을 했고, 그래서 총 합계가 84명이죠. 84명. 이름은 이제 44명이고, 가문 수로는 84개 가문이 지도자들에 해당하는 그 가문들이에요. 그렇게 이제 지도자들급이 다 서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최고 지도자, 그 다음에 제사장, 레위인, 그 다음에 백성의 우두머리, 이렇게 총 그렇게 망라됐습니다. 그 다음에 28절에는 백성들이 동참을 해요. 그래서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을 따라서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백성들이 동참을 하는데 이제 계명 율례 규례를 지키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방인들과 절교하기로 이제 결의한 사람들, 백성들이 많이 동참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백성들이 또 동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생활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하면서 이제 또 그걸 결의를 했는데요. 우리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안식년, 안식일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빚을 다 탕감을 해주기로다가 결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도 온 백성이 다 이렇게 하기로 결의를 했던 것이죠. 이게 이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겠다라고 결의를 했던 거죠. 그 다음에 32절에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원래 성전세를 낼 때는 반세겔을 내기로 돼 있는데 온 사람들을 보니까 가난한 거예요. 부자가 아니고 돈을 어디서 조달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3분의 1 세겔로다가 조금 감해줬어요. 3분의 2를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매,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별도의 헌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절기와 이런 것을 지키기로 결의를 했습니다. 또 34절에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그러니까 번제용 나무들을 각 지파별로 또 레위 여러 사람들이 뽑아서 제비 뽑아서 이렇게 장작을 이렇게 성소에다가 기증하기로 했어요. 헌물이죠, 헌물. 예, 번제용 나무를 헌물을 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35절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의 아들에게 주고, 그냥 만물이라 그러죠. 만물 첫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을 했죠. 그래서 이제 맏아들을 이제 성소로 데리고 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것에 상응하는 그런 예물을 드림으로써 맏아들을 하나님께 드린 거로다가 했죠. 또 처음 익은 밀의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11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11조를 받는 자임이라.
첫 수확들을 제사장들한테 주고 그 다음에 모든 백성들은 다 11조를 레위인한테 드리게 돼요. 레위인한테 11조를 드리면은 그 38절에 보면은 레위 사람들이 11조를 받을 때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11조의 10분의 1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 여러 방에 두되. 11조를 레위인이 받고 그 레위인이 받은 11조의 10분의 1을 제사장들한테 드리는 거죠. 원래 뭐 율법을 제정할 때 다 나왔던 얘기예요. 우리가 레위기에 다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근데 그거를 새삼스럽게 이제 다 재정비한다는데 그만큼 결의가 있었던 것이죠. 온 백성이 율법대로 살겠다는 것이죠. 39절이 이제 핵심 구절인데, 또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핵심 결론이 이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성전 중심의 삶을 살겠다고 온 백성이 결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있는 성전도 완성이 되고 성벽의 윤곽도 완성이 되고 온 백성들이 결의를 하고 자기네들의 삶을 율법대로 살겠다. 그래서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이렇게 성전 중심으로 살겠다고 모든 백성들이 이제 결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이라는 데가 이제 성벽이 쳐졌고 그 안에는 아직 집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정비가 안 된 상태예요. 다 파괴가 돼가지고 와서 이제 성벽 공사만 하고 성전 공사 거기까지만 되고 나머지는 다 황폐한 상황으로 이제 예루살렘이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이라는 곳에서 사는 것이 좋은 것이냐? 성경에 보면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사는 것은 조금 모험을 해야 되고 희생을 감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성벽이 있는데 왜 그러냐? 그런데 모든 외적들이 침입을 하면은 다 예루살렘을 공격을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집이 없이 그냥 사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예루살렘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 자기의 희생이 좀 필요로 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11장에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들이 명단이 그 내용이 따로 이렇게 기재가 돼 있어요. 그냥 전체 이스라엘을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희생하면서 살아가야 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그런 얘기를 쓰고 있어요.
11장에 넘어가면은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그래서 10분의 9는 성 바깥에 이제 거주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에 살게 하는 사람들은 이제 각각 자기네 원래 땅, 조상들의 땅이 있으니까 거기서 좀 편안하게 살았던 것이죠. 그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다는 거예요. 고생해라, 수고해라. 10분의 1만 예루살렘에 살고 나머지는 다 이제 외부에 나가 살았. 농사를 짓거나 이러려면 아무래도 이제 바깥이 낫죠. 토지 이런 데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3절에서는 좀 그 명단들이 쭉 나와요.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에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라. 보통 사람들은 다들 자기가 원래 갖고 있던 조상 때부터 갖고 있던 거기 성읍에 가서 이제 거주를 했는데, 예루살렘에 거주한 지방의 지도자들의 명단을 따로 기록을 해요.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도 베레스 자손이 아다야, 베레스 자손 아다야니, 그는 웃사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댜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5대손이며. 아다야라는 사람을 쭉 소개를 하면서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았다는 거예요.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아립의 5대손이요 스가랴의 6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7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의 자손은 모두 468명이라 다 용사였느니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조상들까지 쭉 거론하면서 띄워줘요. 띄워줘요. 이렇게 이제 몇 대손이다까지 기록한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이제 에스라 정도 되면은 나는 아론의 16대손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명단을 쭉 기록하는데, 예루살렘의 안에 거주하는 사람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상세하게 소개를 해주는 장면이 나와요. 계속 그런 장면이거든요. 이건 띄워주기처럼 됐고 이제 고생이 많을 것이다, 고생한다 이런 개념이 되겠죠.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외적이 침입하면은 이제 산이나 들이나 뭐 굴이나 이런 데 다 숨을 수 있는데, 예루살렘에 거주한 사람들은 어쨌든 간에 적군이 쳐들어오면은 직접 몸으로 막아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안에 또 이렇게 농사를 짓거나 이러는 시설이 안 돼 있으니까 그게 다 개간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라 이렇게 명단까지도 해줬고, 각 지파에서도 가장 용맹한 가족들이 이제 여기에 거주했고 지도자급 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했던 거예요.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세야 5대손이며 이디엘의 6대손이요 여사의 7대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레 등이니 모두가 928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유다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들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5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 모두 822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며 바스훌의 5대손이요 말기야의 6대손이며 또 그 형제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의 손자요 므실렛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 큰 용사들이니 모두 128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그래서 제사장 중에는 이러이러한 사람들이 남았다. 그래서 숫자는 몇 명이다? 128명이다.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들, 그 다음에 레위 사람 중에서는 누가 남았느냐? 15절입니다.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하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샤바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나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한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의 아들 압다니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다. 제사장들이 128명, 레위 사람들이 248명이 이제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작정을 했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성문지기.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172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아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다. 우리가 이제 느디님 사람 하면 이제 옛날에 기브아 사람들이 이제 여호수아를 속이고 와가지고 그게 이제 그 화친을 하고 나서 이제 그 기브아 족속들 중에 일부인데 거의 이제 이스라엘에 이제 귀화를 했다고 봐야죠. 이 정도가 되면은 그동안 계속 느디님 사람 명단들이 나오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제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22절 노래하는 자들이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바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22절에 24절까지는 노래하는 자들 아삽의 자손이죠. 아삽의 자손 명단, 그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줬다는 거죠. 노래하는 자들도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다. 그 다음에 이제 25절 유다 자손의 일부 거주하는 동네들 뭐 이렇게 쭉 기록을 하고 있어요. 25절에 36절까지는 유다와 베냐민 주변 마을들 그렇게 쭉 이름을 기록하고 있어요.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랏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디아와 벳벨렛과 하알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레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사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그 다음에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르발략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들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좀 지루한 부분은 있으시지만은 또 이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명단이나 이렇게 보면서 자랑스러워했겠죠. 자기들의 이름이 이제 이렇게 성경에 기록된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었겠습니까? 우리들의 가문도 좀 이런 데 있으면은 더 유심히 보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아, 나도 이런 가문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이제 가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성경을 읽으시면은 또 재미있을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